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이 또 어록에 남길 만한 발언을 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누가 자기를 괴롭혔다고 보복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 그러니까 십오일 노무현 재단 유튜브에 출연해서 유시민과 김용옥 전 고려대 교수와 대담하면서 했던 말인데, 이래서 이재명이 무섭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건 그냥 거짓말을 던진다는 것입니다. 십사, 십오일 이틀 동안 이재명 부부는 쌍으로 거짓말을 늘어놓았습니다. 그 부분 말씀드리고 이재명과 김혜경 재판 부분 좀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혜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김혜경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 결심 공판이 십사일 수원고법 형사 삼 부 심리로 열렸습니다. 좀 오래돼서 잊어버렸을 수도 있는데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재직 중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 출마한 직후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일이었습니다. 서울 한 중국집에서 민주당 전현직 의원 배우자 세 명 등 모두 여섯 명에게 경기도 법인카드로 십만 사천 원 상당의 식사를 제공한 혐의로 작년 이월 십사일 불구속 기소됐던 사건입니다. 일 심에서 검찰이 벌금 삼백만 원 구형을 했는데 법원에서는 백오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항소심에서도 검찰은 김혜경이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당선시키기 위해서 유력 정치인 부인들에게 식사를 제공한 혐의가 명백하다면서 삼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김혜경은 항소심에서도 자기는 모르고 수행 비서인 배소연이 모두 알아서 한 일이다, 이렇게 끝까지 발뺌을 했고, 검찰은 반성의 기미가 전혀 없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재판부가 항소심 선고 날짜를 대선 눈치 보지 않고 정치권 눈치 보지 않고 잡았다는 것입니다. 결심 공판 이후 한 달도 지나지 않은 오월 십이일, 그러니까 오월 십사일 결심 공판을 했으니까, 아, 사월 십사일 결심 공판을 했으니까 오월 십이일로 잡았는데 하필 대신 대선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내달 십일과 십일일 이틀간 대선 후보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십이일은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날 김혜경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이 선고되는 것입니다. 아마 이재명이 어제 선고 날짜를 듣고는 재판부 욕을 많이 했을 것입니다. 대선 후보 검증도 하지만 후보 부인도 언론 검증 대상입니다. 그런데 마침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그날 유죄를 선고받게 되면 모양새가 얼마나 구겨지겠습니까? 김혜경이 일 심에서 백오십만 원을 선고받았는데 만약에 항소심에서도 백만 원 이상의 형을 선고받게 되면 물론 뭐 대법원 최종심이 남아있기는 합니다만 언론에 대서특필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상당수 뭐 엠비씨 같은 이런 좌빨 언론들은 보도를 하지 않겠죠. 아예 무시하겠죠. 그렇지만 그래도 유튜버들이 있으니까 충분히 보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선 선거운동 공식 선거운동 첫날 유력 후보의 부인이 선거법 위반으로 백만 원 또는 백오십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았다. 이 벌금이 대법원에서 최종 확정되면 이재명의 선거운동에 이재명의 부인 김혜경은 나서지 못하게 된다. 뭐 이런 뉴스가 전해지게 되는 것이죠. 물론 선거가 끝날 때까지 대법원 선고는 내려지지 않을 것입니다만 어쨌든 뉴스는 그런 식으로 흘러나갈 것입니다. 법원이 후보 등록일에 무죄를 선고할 가능성 물론 없지 않습니다. 그런데 카드를 그렇게 긁어댄 사실이 모두, 모든 국민들이 알고 있는데 무죄를 선고한다고 마냥 좋아할 일일까요? 개딸들이 볼 때야 뭐 거봐 거봐 무죄라잖아 이렇게 뭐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의식 있는 중도권 유권자들은 사법부가 또 엎드렸다 이렇게 비난하게 될 것입니다. 거기다 그때쯤이면 날짜가 확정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 이재명 본인의 대고, 대, 대법원 상고심 일정 역시 관심이 집중되어 있을 그런 타이밍입니다. 그런 타이밍에 대선 후보 부부가 동시에 선거법으로 뉴스에 오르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 꼬라지가 어떻겠습니까? 백브리핑 백광현 씨가 재판을, 아, 김혜경 재판을 직관하고 자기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했는데 김혜경이 최후 변론을 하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기네 부부는 신념이 있는데 깨끗한 선거를 하는 것이 자기들의 신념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부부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사람들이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경기도 법인카드를 그렇게 개념 없이 사용하는 부부가, 더군다나 이재명은 선거법 위반에, 위반에 위증교사에 제삼자 뇌물에 배임에 뭐 온갖 혐의를 다 받고 있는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이 깨끗한 선거를 하는 것이 신념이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 정말 개가 웃을 일입니다. 아마 재판장도 속으로 웃, 엄청 웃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또 김혜경의 변호인인 김칠준 변호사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김혜경이 밥값을 낸 것을 몰랐다고 주장하기 위해서 들고 나온, 나온 논리인데 당시 식당에서 결제된 카드가 경기도 법인카드였습니다. 김칠준 변호사는 아니 김혜경 씨가 돈이 얼마나 많은데 식당 밥값이 얼마나 나온다고 경기도 법카로 긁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참 변호사와 의뢰인이 그야말로 쌍으로 거짓말을, 거짓말 행진을 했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재명의 거짓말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바깥에서 거짓말을 하고 들어가서 집에 들어가서 서로서로 얼굴을 보면 좀 부끄럽지 않을까요? 뭐, 뭐 하기야 뭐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들이라면 뭐 이런 거짓말 자체를 하지 않겠, 않겠습니다만 어쨌거나 아, 이재명은 십오일 에스엔에스에 후원금을 올린다, 후원금을 모금한다는 글을 올리면서 이런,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국민들 덕분에 지금까지 검은 돈 유혹을 받지 않고 정치를 할 수 있었다. 오직 국민께만 빚져왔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재명의 검은 돈과 관련된 얼핏 생각나는 의혹이나 재판 중인 사건만 보더라도 대장동 김만배의 저수지, 어, 변호사비 대납 및 쌍방울 쪼개기 후원금, 쌍방울 대북송금, 성남에프씨 불법 후원금, 뭐 이런 뭐 진짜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많은 의혹들을 그것도 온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검은 돈 유혹을 받지 않고 정치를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오늘 또 인생을 살면서 누가 나를 괴롭혔다고 보복한 적이 없었다는 말도 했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 노무현재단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공개된 유시민과 도올 김용, 어, 김용옥 교수의 대담 영상에서 한 말입니다. 며칠 전부터 이재명의 정치보복이 지금 이슈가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 대통령이 되더라도 정치보복은 하지 않겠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했는 말인데, 이 말을 누가 믿겠습니까? 이재명은 문재인 정권의, 문재인이 적폐청산을 한창 할 때는 적폐청산이 정치보복이라면 그런 정치보복은 맨날 해도 괜찮다, 이런 얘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정치보복을 누가 정치보복이라고 말하면서 합니까? 그럴듯한 명분을 갖다 붙여서 하는 것이 정치보복입니다. 이재명은 벌써 집권 이후에 정치보복을 할 명분도 마련해 놓았습니다. 바로 내란청산입니다. 오늘도 정치보복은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단서를 붙였습니다. 단 계엄은 예외다, 이런 단서를 붙였습니다. 이재명은 계엄에 충분히 책임을 묻지 못하면 어느 나라, 어느 나라, 어느 나라에서처럼 육 개월마다 쿠데타가 생긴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일단 덮어놓는 게 통합은 아니다. 분명히 진상을 가릴 것은 가리고 책임질 것은 책임지게 해야 한다고도 말했습니다. 책임을 충분히 묻겠다는 것인데 윤석열 정권에서 일했던 모든 사람에게 책임을 묻겠다고 설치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지 뭐 이재명이 권력의 기반을 다질 그 좋은 기회를 놓칠 리가 있겠습니까? 이재명은 그런 정치보복과 같은 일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그런 마음도 없는데 끊임없이 이재명은 분명히 그럴 것이라고 한다. 결론은 부처님 눈에는 부처만 보인다는 것이다. 아, 성남시장이나 경기도지사를 할 때도 누구를 해코지해서 내쫓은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당대표가 되어서 공천을 통해서 비명계들을 학살한 것은 정치보복이 아니고 정치학살이라서 그런 건가요? 국민들을 개돼지 취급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그런 뻔뻔스러운 거짓말을 그냥, 그냥 그대로 내뱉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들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재명은 의뢰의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냐, 이재명은 원래 그런 놈이다, 이러면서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원래 그런 놈이면 표로, 표로 심판을 해야 되는 것인데 절마는 원래 그래, 이런 식으로 해왔기 때문에 오늘의 저런 이재명 같은 저런 괴물이 탄생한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이 탄생되면 아마 우리는 지금까지 누려왔던 특히 언론과 관련된 많은 부분을 통제당하고 억압당하게 될 것입니다. 카톡도 유튜브도 지금처럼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권력자를 욕하는 일은 아마 철저하게 차단될 것입니다. 아까 김혜경의 항소심 재판 일정이 오월 십이일로 잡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재명의 상고심 일정은 언제가 될까요? 법원에서 제대로 된 의지가 있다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후보 등록 이전으로 날짜를 잡을 것입니다. 만약에 후보 등록 이전에 이재명의 상고심 선고 날짜가 잡힌다면 대법원에서 제대로 된 심판을 하겠다는 의지 표명일 가능성도 없지 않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물론 후보 등록 이전에 홀가분하게 뭐 무죄를 선고해 줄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말도 할 수 있겠죠. 무죄 선고를 하려면 그런데 굳이 그렇게 서두를 필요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대법원의 의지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검찰이 지난 십 일 상고 이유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러자 대법원은 검토를, 검토를 하고 우편 송달을 하지 않고 곧바로 이튿날인 십일 일 금요일, 금요일을 넘기면 또 주말이 지나야 되죠. 그러면 또 며칠이 허비됩니다. 아, 그래서 금요일 오전에 대법원 사무관이 여의도 국회를 관할하는 남부지법, 남부지법으로 직접 찾아가서 송달 서류를 집달관한테 넘겨줍니다. 집달관은 그날 곧바로, 어, 서류를, 그러니까 대법원 사무관으로부터 서류를 받자마자 곧바로 점심시, 점심시간 끝나자마자 바로 이재명의 국회 사무실로 찾아가서 세 시간을 버티다가 전달을 했습니다. 아, 이재명의 사무실에서도 눈치를 챘었던 모양이죠. 어, 사무실 비서관 보좌관들이 세 시간 넘도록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 시간 동안 버티다가 결국은 서류를 전달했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최소 삼, 사 일은 시간을 단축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대부분, 대법원 사무관이 직접 남부지법, 어, 남부지법으로 서류를 들고 갔다는 사실이 놀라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법원은 신속한 재판 의지는 보여줬다고 그렇게 보입니다. 물론 항소심 재판부 최은정 재판부도 재판 초기에는 굉장히 스피드를 내면서 의지를 보인 척, 보이는 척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무죄를 선고했죠. 대법원 역시 뭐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보여주기 식으로 서두르고, 어, 서두르는 척하고 합의부에서 전원 합의체로 다시 넘긴다, 넘긴다든지 하는 식으로 쇼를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또 기대까지 포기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일단 신속한 재판 의지는 판단해줘도 될 것 같으니까 뭐 희망 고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일, 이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한번 지켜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되는 것이고 또 이런 간절함이 한 표라도 더 긁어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